안녕하세요. 오늘은 몬스터 지금 새로운 맛을 도전하려고 하는데요. 제로 슈가이고요. 네, 울트라 피치킨 천연 복숭아 향을 한번 맛보겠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조금 많이 덥기 때문에 제가 지금 탄산음료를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. 네, 꼭 맥주 따는 것 같네요. 네, 이거는 노란빛이 돌고요. 네, 얼음에 이렇게 시원하게 제가 한 캔을 넣어 보겠습니다. 제가 술을 잘 못 마시기 때문에 이렇게 맥주라 생각하고 쭉 따라 봤고요. 한 모금 마셔볼게요. 네, 몬스터 제로 슈가라는데 슈가는 글쎄요, 제로 슈가일까요? 근데 그래도 맛있으면 장땡이죠. 이게 약간 가미된 그 복숭아 향 맛이 많이 나고요. 그러니까 복숭아 그 천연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런 색소는 아닌데 그런 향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맛이 많이 나요. 저는 스트로베리가 훨씬 더 상큼하면서 맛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여러 맛을 한번 맛보는 거 좋고 스트로베리가 잘 팔지를 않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복숭아 향 피치킨을 먹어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얼음에 타 먹으면 시원해요. 그래도 스트로베리가 더 맛있다는 거. 네, 오늘도 더운 날씨 정말 힘내시고요. 다음번에는 스트로베리를 꼭 찾아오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힘내세요. 뿅!